이 장군, 경상도 수군이 왜의 집중적인 공격으로 위기에 처해 있다. 한시라도 빨리 전열을 정비하여 경상도로 출동하도록 하시오.
지금 출동 준비를 완료해놓고 조정의 명령만을 기다리고 있었사옵니다.
왜군은 벌써 한성을 점령했소. 그러나 전하께 없이는 명나라의 원군만을 기다리며 피난을 서두르시니 이 나라의 백성이자 녹봉을 받는 신하로서 부끄럽기 그지없소. 이 장군이 적의 기세를 꺾어주기 바라오.
예, 소신 목숨을 바칠 각오가 되어 있사옵니다. 왜군이 조선의 바다에 더 이상 발붙일 수 없도록 하겠사옵니다.
그대만 믿겠소.
저기 경상수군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다. 최대한 신속히 이동하라. 이 바람을 타고 화공을 한다면 적들을 손쉽게 섬멸할 수 있겠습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소. 속히 이 장군 말대로 화공을 써보도록 합시다.
이번 화공은 소장에게 맡겨주십시오.
김 장군이 맡아주시겠소. 그렇다면 목마혈도를 장군께서 사용해 주시오.
부대 발포대요! 발포 준비! 조준거리 전방 1, 2반 병사각 2착반 전자총통 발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안심이가
통신 상태입니다.
여부가 있겠습니다. 지준이엄 여부가 있겠습니다.
유성령입니다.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목숨을 다하겠습니다.
1번 부대.
이순신입니다.
1번 부대.
알겠사옵니다. 알겠사옵니다.
부르셨습니까?
알겠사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유성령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유성령입니다.
알겠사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알겠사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유성령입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복수하겠다.
따르겠습니다. 옳으신 선택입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번 부대, 5번 부대, 3번 부대, 3번, 4번 부대, 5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3번 부대, 3번 부대, 5번 부대, 3번 부대, 3번 부대, 5번 부대, 3, 4번, 5번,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적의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 열심히 하겠습니다.
4번 부대, 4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레벨이 올랐습니다. 4번 부대.
말씀하세요.
유성령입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여주가
2번 부대, 3번, 4번, 2번, 3번, 2번 부대, 2번, 3번 부대, 4번, 2, 3번, 4번 부대, 2, 3번 부대,
주셨나요? 그렇게 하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0번 부대, 2, 3, 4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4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허준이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2번, 2번 부대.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허준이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찾으셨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3번, 2번 부대.
김시민역이 돌아왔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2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번 부대 적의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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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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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2번 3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돌격하라! 힘이 넘쳐난다! 우리 잡아주마! 나와 힘을 겨뤄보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돌격하라!
2번 3번 3번 4번 2번 4번 부대 2번 4번 2번 부대
약을 준비했습니다.
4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2번 부대 4번 부대 2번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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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2번 부대
신님이십니까?
레벨이 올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말씀하세요.
2번 4번 부대 2번 4번 부대 집결지가 2번 부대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말씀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찾으셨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네, 앞으로 가자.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나의 준비를 고맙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떠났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랩이 좀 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지휘한다. 진영을 정비하고 적을 섬멸하라.
그렇습니다. 속히 진영을 정비해 공격합시다.
장졸들은 죽기를 각오하고 단 한 명의 왜군도 살아서 돌아가지 못하게 할 것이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